세상에는 너무 많은 상식이 있다.
충전할 금액을 선택
난 그 상식에 무지했고 알았다 한들 상식과는 먼 사람이었다.
충전할 금액.
왜 하는지 몰랐기에 하지 않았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낙오되었다. 그 어디에도 속하지 않아 세상에 홀로 있는 듯 외로웠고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이 없다며 마음을 닫아버렸다. 삶에는 어떤 의미도 재미도 없었다. 그래서 우울했고 내 인생은 노답이라 여겼다. 그런데 어두웠던 삶에서 그나마 재미를 느꼈던 영어를 배우면서 나의 세상에서 볼 수 없었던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다. 그렇게 십오 년 동안 조금씩 변화했다. 느리지만 꾸준히 말이다. 어느덧 삼십 대 중반이 된 나는 지금의 내가 정말 좋다. 여전히 나는 왜 이 모양일까? 엉뚱한 곳에서 삽질을 하고 있는 건 아닐까 싶은 마음이 들 때가 있지만 자신의 기준을 세워가는 과정에서 이런 생각들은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거라 믿는다. 어쨌든 나는 나의 삶에 전반적으로 만족한다. 만족이 곧 행복이고 행복하면 그만이다. 짧지도 길지도 않았던 나의 삶을 돌아보자면 인생 별 생각 없었던 중학교 때 친구 따라 전상고에 가고 싶다고 했더니 부모님은 말씀하셨다. 인문계를 가야지. 그래서 일반고에 들어갔다. 공부에 담을 쌓던 고삼 때 대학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고삼 때 담임쌤이 말씀하셨다. 대학은 가야지. 운이 좋았기에 턱걸이로 전문대에 들어갈 수 있었다. 어쩌다 대학에 들어갔더니 이번에 동기생들이 말했다. 어릴 때 소개팅도 하고 외모도 가꿔야 돼. 이건 엄두도 못 냈다. 대학 졸업이 다가오자 모두들 취업 준비를 했다. 나도 얼떨결에 일을 시작했다. 사회에서는 한 직장에서 오래오래 버텨야 한다고 했다. 그런데 나는 그러지 못했다. 이십 대 중반이 되자 친구들은 말했다. 연애를 해야 돼. 스물일곱 살까지 연애 안 하면 마녀된다. 다행히 스물일곱 살에 극적으로 남자친구를 사귀었다. 그렇게 인간계에 남을 수 있었다. 비혼주의자였던 내가 서른 즈음 갑자기 결혼을 결정해서 결혼은 해야지란 말은 듣지 못했다. 그런데 별 로망 없던 결혼식을 올리지 않았기에 결혼 오 주년 때까지도 결혼식은 해야지 란 말을 들어야 했다. 결혼식은 잘 사는 것과는 별개인가 보다. 결혼을 하자 듣는 말들이 확연히 늘었다. 아이는 낳아야지. 대출을 해서라도 집은 사야지. 위급한 상황에 대비해서 차는 있어야지. 노후를 위해서 저축은 해야지. 그 외 밑도 끝도 없는 세상의 상식들을 꾸준히 들으면서 나의 마음 한켠에는 이런 생각이 떠올랐다. 근데 정말 그럴까? 라는 의구심 말이다. 그래서 나는 의심하고 고민하기로 했다. 나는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하는가? 어떤 인생을 살아야 하는가? 무엇을 하기 위해 태어난 것일까? 세상의 상식을 그대로 받아들이기보다 마음에 떠오른 고민에 스스로 답을 하면서 나답게 살기로 했다.
예전에 나는 항상 어딘가 불편했고 외로웠다. 그렇지만 티를 내지 않고 사회에 적응하려고 부단히 애를 썼다. 이제는 정해진 사회에 적응하기보다 나의 세상을 만들고 싶다. 나의 공간에서 나만의 생각을 키우고 나다운 삶의 방식을 찾고자 한다. 이 영상의 요점은 꼭 이렇게 해야지 행복해진다는 기준은 세상에 없다는 것이다. 내가 만난 다양한 사람들이 저마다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배운 것이다. 상식은 나를 지켜주지 않는다. 어차피 적성에 맞지도 않는다. 그저 우리는 우리만의 상식을 스스로 만들어 살아가면 된다. 나는 상식에서 멀어질수록 행복해졌다. 그래서 그냥 이 길을 걷고 있을 뿐이다. 확실한 건 세상의 기준을 버리면 홀가분한 인생이 시작된다는 것이다.